식빵 냄새 짱 좋아. 식빵 냄새. 하나 완성. 네? 살짝 망했어. 근데 어떤 거 같아, 완두? 너가 보기에? 와, 달 밝은 거 봐. 진짜 잘 보이지?
안 보인다.
그러니까 잘 안 보이네. 초점이 나갔어. 하나, 둘, 셋, 얍! 망해도 고하는 정신. 완전 망했어. 이것도 망하고 이것도 망하고. 도안이 없어가지고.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요. 아닙니다. 타버렸어요. 망했어. 다행히 뒤에 애들은 안 탔지만 모양이 잘 안 만들어졌어. 요 한 명 더 말렸어야 됐나 봐. 아까워 죽겠어.
<laughs>